헤지펀드는 이천이십 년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주식을 공매도하고 있고 젠슨 황은 그 물량을 받아내며 시장을 겨우 살려냈습니다. 지금 시장 정말 괜찮은 걸까요? 트럼프와 젠슨 황의 동상이몽 속에서 사공육공 투자자가 계좌를 지키기 위해 지금 당장 확보해야 할 현금 비중과 매수 타이밍 딱 정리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돈의 흐름을 읽어주는 이지톡입니다. 오늘은 예사롭지 않은 미국 주식 시장 상황, 특히 젠슨 황과 트럼프의 이 서로 다른 신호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지 그 전략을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지난주 시장 분위기, 와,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았어요.
맞아요. 빅테크 기업들의 에이아이 관련 지출이 너무 과도하다. 이거 에이아이 거품 아니냐. 이런 우려가 터져나오면서 뭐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시장의 기둥들이 그냥 줄줄이 흔들렸잖아요.
네, 시장의 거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믿었던 에이아이, 그 심장부에서 균열 조짐이 보이니까 투자자들 불안감이 정말 극에 달했죠.
네네. 특히 소프트웨어 기업들 중심으로 하락세가 아주 거세지면서 아, 이제 드디어 올 것이 왔나 하는 공포감이 시장을 확 뒤덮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정말 모두가 잠 못 들던 그 금요일 새벽에 엔비디아의 젠슨 황 씨이오가 나타났죠. 거의 뭐 구원투수처럼 등판을 했어요.
그렇죠.
인터뷰에서 아주 작심한 듯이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는 과열이 아니다. 이건 버블이 아니고 새로운 산업혁명의 시작이다.
아, 맞아요. 앞으로 칠, 팔 년은 더 갈 거고 결국 엄청난 현금 흐름을 만들 거다. 이 한마디.
네, 바로 그 한마디에 시장이 그냥 거짓말처럼 확 뒤집혔습니다.
정말 영화의 한 장면 같았죠. 그 발언 나오자마자 새벽 두 시를 기점으로 해서 추락하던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같은 빅테크 주식들이 일제히 V자 반등을 시작했어요.
와.
말 그대로 그냥 젠슨 황이라는 한 사람이 시장 전체를 멱살 잡고 끌어올린 겁니다.
그렇죠. 덕분에 뭐 주말엔 좀 편하게 보낼 수 있었는데, 자, 그럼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네.
결국 에이아이가 모든 우려를 잠재우고 앞으로도 시장을 계속 이끌어갈 거라는 아주 강력한 매수 신호로 봐도 되는 걸까요? 젠슨 황 말만 믿고 이제 안심해도 되는 겁니까?
음, 겉으로 보이는 현상만 보면 네, 그렇습니다. 시장이 극적으로 반등했으니까요.
네네.
하지만 바로 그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는 뭐랄까 우리가 지금까지 믿어왔던 상식이 완전히 틀렸을지도 모른다는 아주 섬뜩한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상식이 틀렸다니요? 그게 무슨 의미죠?
골드만삭스가 집계한 데이터를 한번 보시죠. 여기에 아주 충격적인 사실이 담겨 있습니다.
네.
지난주, 그러니까 젠슨 황의 말 한마디에 시장 전체가 환호하던 바로 그 순간에요. 헤지펀드들은 이천이십 년 팬데믹 이후 가장 빠른 속도로 주식을 팔아치웠습니다.
네, 팔았다고요?
그냥 판 게 아니고요.
주가 하락에 베팅하는 공매도를 쏟아부은 겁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정리가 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젠슨 황이 나와서 에이아이 괜찮다, 더 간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데 시장에서 가장 영리한 돈을 굴린다는 그 헤지펀드들은 뒤에서 아니다, 이제 떨어진다의 역사적인 규모로 베팅을 했다는 거잖아요.
정확합니다. 그들이 쏟아낸 공매도 물량이요, 시장이 폭락했던 이천이십이 년 약세장 기간하고 거의 맞먹는 수준이었어요.
와.
이건 단순한 의견 차이가 아니라 시장의 두뇌와 심장이 그냥 완전히 따로 놀고 있다는 뜻입니다.
허.
그리고 더 소름 돋는 사실이 있습니다.
또 있습니까?
네, 젠슨 황의 그 자신감 넘치는 발언에도 불구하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지난 육 거래일 연속으로 엔비디아 주식을 순매도했습니다. 대량으로 팔아치웠다는 거죠.
와, 이건 정말 이상하나요? 씨이오는 앞에서 희망을 노래하는데 시장의 큰 손들은 뒤에서 조용히 짐을 싸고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겉으론 보이는 환호랑 실제 돈의 흐름이 완벽하게 정반대로 가고 있는 거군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이게 지금 시장의 민낯이에요. 그래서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께 한번 진지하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말씀하시죠.
여러분이라면 씨이오의 희망적인 말과 시장의 큰 손들이 실제 돈으로 보여주는 행동, 이 둘 중에 무엇을 더 신뢰하시겠습니까?
와.
여러분의 솔직한 생각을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 또 다른 거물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시장에 기름을 붓는 발언을 했습니다.
아, 네네.
바로 다우지수 십만 포인트라는 어떻게 보면 좀 허무맹랑하게 들릴 수도 있는 그런 공약인데요.
네, 내가 재선에 성공하면 내 임기 말까지 다우지수는 현재의 거의 두 배 수준인 십만 포인트에 도달할 것이다. 이렇게 공언했죠.
지금 다우가 오만을 간 넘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약속이긴 합니다.
그렇죠.
근데 잠깐만요. 지금 시장의 큰 손들은 하락에 베팅하고 있다면서요. 근데 트럼프는 지수가 두 배로 뛴다고 합니다. 이 말만 들으면 장기적으로는 엄청난 기회가 열리는 것처럼 들리거든요.
네, 그렇게 들리죠.
지금의 혼란은 잠시고 결국엔 대세 상승이라는 거니까요. 그럼 지금 적극적으로 주식을 사모아야 하는 신호로 해석해야 할까요? 아니면 이것도 그냥 선거 때마다 나오는 뻔한 정치적 수사로 봐야 할까요?
아주 좋은 지적입니다. 물론 전형적인 정치적 레토릭이죠. 모든 후보는 경제적 번영을 약속하니까요.
그렇죠.
하지만 그 발언을 다른 각도에서 그 행간의 의미를 읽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행간의 의미요?
직선으로 십만 포인트까지 쉬지 않고 오른다는 의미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그 안에 숨겨진 진짜 메시지는 이거예요. 목표 지점까지 가는 과정에서 극도의 공포 구간이 반드시 올 것이다. 그리고 그때가 바로 당신이 도망가야 할 때가 아니라 평생의 부를 거머쥘 기회다.
아, 그러니까 십만 포인트라는 목적지를 제시하면서 그곳으로 가는 길에 나타날 엄청난 폭락을 견뎌내라는 암시를 주고 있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일종의 예방주사 같은 거죠.
중간에 큰 폭의 조정, 이른바 건강한 눌림목이 있을 거라고 미리 경고하는 셈이네요.
네, 바로 그 극도의 공포 구간을 대비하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지금 우리가 현금 비중을 일정 수준 확보해야 하는 이유랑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거죠.
아,
저 역시 현재 제 포트폴리오를 주식 칠십이 퍼센트, 현금 이십팔 퍼센트 비중으로 유지하면서 그 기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칠십이 대 이십팔?
네, 저는 이 현금을 쉬고 있는 돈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건 시장의 공포에 질려서 모두가 투매할 때 위대한 기업의 주식을 헐값에 살 수 있는 기회 자본입니다.
기회자본. 아, 멋진 표현이네요. 많은 분들이 현금을 들고 있으면 나만 뒤처지는 것 같다는 그 포모, 소외 공포감에 시달리시거든요.
알죠? 현금을 보유하는 건 파티가 한창인데 혼자 구석에 앉아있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는 파티가 끝날 무렵 모두가 지쳐 쓰러져 있을 때 행동하는 사람입니다.
아하.
그 행동을 하려면 실탄, 즉 현금이 반드시 필요하죠.
알겠습니다. 이걸 듣고 계신 분들께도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지금 여러분 계좌의 현금 비중은 몇 퍼센트인가요?
음,
만약 내일 당장 시장이 트럼프의 말처럼 극도의 공포를 연출하면서 삼십 퍼센트 폭락한다면 여러분의 감정은 두려움일까요? 아니면 환희일까요? 그 답이 여러분의 현금 비중이 적절한지를 알려줄 겁니다. 자, 정리해보면 젠슨 황의 낙관론 뒤에는 기관들의 매도가 숨어 있고 트럼프의 십만 포인트 약속 안에는 조정에 대한 경고가 담겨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말로 하는 전망은 이렇게 엇갈리는데 그렇다면 거짓말을 하지 않는 데이터와 차트는 지금 시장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
네, 그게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지표인 나스닥 백 이티에프, 즉 큐큐큐의 현재 위치부터 좀 냉정하게 진단해 주시죠.
기술적 분석으로 현재 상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큐큐큐부터 보죠. 젠슨 황 덕분에 육백 달러 선을 지켜낸 것은 정말 천만다행입니다.
네.
하지만 아직 안심하긴 일러요. 중요한 건 지금 큐큐큐가 백 일 이동평균선이라는 매우 중요한 기준선 아래에 있다는 점입니다.
백 일 이동평균선, 익숙하긴 한데 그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좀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백 일 이동평균선은 지난 백 거래일 동안의 주가 평균을 이은 선이잖아요. 이걸 항구의 평균 해수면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아, 해수면이요?
네, 배, 즉 주가가 이 해수면 위에서 항해할 때는 순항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런데 지금처럼 배가 해수면 아래로 가라앉으면 이건 배가 물에 잠기기 시작했다는 위험 신호입니다.
아,
아직 침몰한 건 아니지만 강력한 엔진 출력, 즉 매수세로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지 못하면 위험해질 수 있다는 뜻이죠. 지금 큐큐큐가 딱 그런 상황입니다.
비유가 귀에 쏙 들어오네요. 그럼 그 배가 다시 수면 위로 올라오려면 어느 가격대를 뚫어야 합니까?
이번 주에 육백십오 달러에서 육백십육 달러 선을 강하게 뚫고 그 위에서 안착해야 합니다.
육백십오에서 육백십육 달러?
네, 그게 바로 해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는 겁니다.
만약 이걸 해내지 못하고 다시 밀린다면 지난주에 지켜냈던 육백 달러를 다시 테스트하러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장의 대장주인 엔비디아는 상황이 어떤가요? 젠슨 황의 발언으로 급반등했는데 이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엔비디아는 이백일선 근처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고 반등 안정은 매우 긍정적입니다. 기술적으로 아주 의미 있는 장기 지지선을 지켜낸 거죠.
다행이네요.
하지만 위를 보면 아주 두터운 매물대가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백팔십구 달러 부근이 아주 힘든 구간이 될 겁니다.
매물대라는 건 이전에 그 가격에 주식을 샀다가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뜻이죠.
맞습니다. 이걸 이렇게 한번 비유해 볼게요. 백팔십구 층에서 파티가 열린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네.
그런데 갑자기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백오십 층까지 추락한 거예요. 지금 주가가 다시 백팔십 층, 백팔십오 층까지 올라오고 있어요. 그럼 백팔십구 층에 갇혀있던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제발 본전만이라도 찾고 탈출하자, 이 생각뿐이겠죠.
그렇죠. 주가가 백팔십구 달러 근처에 다가갈수록 이렇게 본전에 팔려난 탈출 매물이 쏟아져 나오면서 주가 상승을 가로막는 강력한 천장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천장을 뚫으려면 정말 어마어마한 호재가 필요합니다.
와, 지지선과 저항선 사이에 딱 끼어 있는 정말 답답한 상황이네요. 여기에 또 다른 변수가 있다고요?
네, 바로 계절성 위험입니다. 통계적으로 보면요, 매년 이월 초와 삼월에는 변동성 지수, 즉 브이아이엑스 지수가 급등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브이아이엑스. 시장의 공포지수라고 불리는.
맞습니다. 이 지수가 높아진다는 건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시장의 출렁임이 심해진다는 의미거든요. 지금이 바로 그 시기이기 때문에 앞으로 변동성이 지금보다 훨씬 더 커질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정말 사방이 지뢰밭이네요. 그렇다면 이번 주 이 모든 안개를 걷어내고 시장의 방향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변수는 뭘까요? 이것만은 꼭 챙겨봐야 한다 하는 게 있을까요?
단연코 고용과 물가 지표입니다.
결국 또 고용과 물가군요.
네, 이번 주에는 연준 위원들의 연설이 줄줄이 예정되어 있고 에이디피 비농업 부문 고용, 주간 실업수당 청구 건수 같은 고용 데이터가 발표됩니다. 하지만 진짜 하이라이트는 금요일에 발표될 씨피아이, 즉 소비자 물가지수입니다.
결국 또 연준의 입만 쳐다봐야 하는 상황이군요. 이번 씨피아이에서 시장이 기대하는 시나리오는 정확히 어떤 건가요?
시장은 지금 아주 아슬아슬한 외줄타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너무 높게 나오면, 즉 인플레이션이 여전히 뜨겁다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완전히 사라지면서 시장은 충격을 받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반대로 고용이 너무 약하고 씨피아이가 너무 낮게 나와도 문제예요.
그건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를 불러일으킬 수 있거든요.
너무 뜨거워도 안 되고 너무 차가워도 안 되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시장이 바라는 건 골디락스, 즉 너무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딱 적당한 데이터입니다. 고용은 살짝 둔화되고 물가도 꾸준히 안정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아,
그래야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명분이 생기고 시장은 안도랠리를 펼칠 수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CPI 발표가 이 모든 줄다리기의 향방을 결정할 분수령이 될 겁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공감하는 부분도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젠슨 황의 말처럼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해결해 줄 것이라고 믿는 분도 계실 테고, 기관들의 움직임처럼 조정을 대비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분도 되시겠죠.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뿐 아니라 저희가 다음 컨텐츠를 만드는 데에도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자면요. 지금은 기다리는 매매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입니다.
기다리는 매매?
네, 섣불리 예측하고 베팅하기보다는 시장의 흐름을 확인하면서 대응 전략을 짜는 거죠. 시장이 오르면 오르는 대로 보유한 주식의 수익을 즐기고 만약 시장이 떨어져서 우리가 이야기했던 극도의 공포가 찾아온다면 그때는 준비된 기회자본으로 계획대로 행동하는 겁니다.
음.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상황이 닥쳐도 당황하지 않고 대응할 수 있도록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 그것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핵심 전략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새로운 도전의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승리 투자하시길 기원하면서 저희는 더 다양하고 깊이 있는 주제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평안하세요.